최근 들어 행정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게 주민 삶과 직결되는 복지죠. 지자체마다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앞다퉈 내놓고 있는데 대전시는 복지 브랜드까지 선보이며 복지 체감도 높이기에 나섰습니다. 이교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 중구의 한 아파트 노인정에서 찾아가는 치매 검사가 한창입니다. 인지와 연산 능력을 묻는 질문에 80대 어르신이 또박또박 답변합니다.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 이거 이름이 뭘까요?
네. 시계, 연필.
네, 이거는요?
65세 이상 인구가 17%에 달하는 대전 중구는 복지의 초점을 노인층에 맞춰 치매 예방과 관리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마음이 개운하지요. 그냥 나쁜, 몰라, 나는 나쁜 게 별로 안 나오고 하니까, 아이고, 나 이만하면 그냥 조금 더 살아도 되겠구나. 또 엄마가 이렇게 짐을 짊어져 주면 어떠나 이런 걱정해.
일주일에 3번 이상 걷기 등 치매 예방 수칙을 전하며 건강한 노년을 돕는데 아파트와 주택 등 거주 형태에 따른 양극화도 감지됩니다.
두세 명 정도는 인지 저하로 나오는 어르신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저희들이 이제 치매 안심센터에 오셔가지고 진단검사를 저희가 의뢰를 하게 되는 거죠.
다른 지자체도 취약계층을 위한 에너지 효율 개선이나 저소득층을 위한 기저귀나 조제분유 지원 등 맞춤형 복지 시책을 펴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민선 7기 복지 비전을 알릴 브랜드 함께해유도 선보였습니다. 복지의 핵심 가치를 함께로 보고 웃는 얼굴을 형상화했는데 상표 등록 등으로 복지도시 이미지 높이기에 나섭니다.
대전 시내의 복지시설이 한 700여 개가 있습니다. 복지시설에서 행사를 할 때 저희가 그 복지 브랜드, 개발한 이런 복지 브랜드를 활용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행정의 최우선 순위로 위상이 높아진 복지가 주민 삶 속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